갑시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기 상대 착취 영감, 텔 전멸, 잭스네요. 잭스. 잭스 대 다리우스. 저는 정복자에다가 액시엄을 들었는데 효진을 그냥 먼저 갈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원래 잭스 상대로 발분이 좋은데 효진이 이 스킬 쿨 타임도 어차피 줄여줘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제가 점화가 아니니까.
이 하찮은 않다.
그리고 잭스 상대로는 다리우스 스킬 1렙 때 Q 스킬 고정. 머리
국군의 명령 따위는 듣지 않겠다.
퍼스트 블러드.
해가지고요.
적이 우리를 두려워하겠고
소스 형이 탈진을 빨리 쓰면은 스펠 써야지. 형 진짜 돌아갈게.
전쟁이 다가온다.
아우.
피에는 피! 인간을 나약하고 멍청하게 만들 뿐. 충성심 따윈 버려라.
아, 죽었다. 오, 다행이다. 와, 이거 잭스가 플을 안 쓰네. 진짜 다행이네. 다이브 하지 않을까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카서스 1렙 견제해가지고 엄청 손해본 라인전인데 이게 이렇게 되네.
처치해야 할 없애야 할 왕좌는 언제나 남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집을 먼저 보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곡괭이에다가 신발에다가 충포까지. 와, 진짜 잘 나왔어요. 진짜 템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 점프를 몇 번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저자들이 이 세상이 혼돈을 껴안으리라. 먹잇감의 냄새.
제압되었습니다.
이상한 놈이 예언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거기 와드입니다, 잭스님.
늑대 밥으로 딱이군.
여러분, 제가 잭스를 상대하면서 감전 극대 다리우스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이제 제가 이 아이템을 갔는데 벼락폭풍검이라는 이제 아이템인데 충전 상태로 공격 시 100의 추가 물리피해를 입히고 0.75초 동안 둔화시키는 이 옵션이 있거든요.
아군이 적을 처치.
그래서 잭스 상대로 굉장히 좋더라고요.
에나시는 병적인 존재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료제.
잭스의 카운터가 그 슬로우거든요, 슬로우. 그래가지고 이제 잭스 상대로 발분 가고 막 이러는 건데 또 벼락폭풍검에도 슬로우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신과 왕 내가
아, 도약 도네.
널 찾아낸다.
아이고. 플래시를 조금 잘못 썼네. 잡았다 이거. 뻥.
중입니다.
처치하겠다.
나이스. 저런 식으로 이제 도약이 빠지면은 다리우스가 유리해가지고 가면은 벼락폭풍검 나오는데 벼락폭풍검의 그 평타 효과를 잘 쓰려면은 평타를 잘 쳐야 돼가지고 근접전을 하면서 이제 평타를 때리거나 W를 맞추면 슬로우가 터지니까 이걸 잘 써야 돼. 카서스다.
폭력이라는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도망쳐. 카서스. 오케이, 여기서 쇼진도 갈게요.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이제 11렙이라 적당히 딜견하고 싸우면은 이기는데 잭슨이 많이 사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야망만 일어선다.
이 벼락폭풍검을 보고 너무 사리는데? <laughs>
난 전쟁을 갈망한다.
평화가 함께하시.
카르마 뭐야? 신발은 신속신발.
나약한 양떼를
아, 자꾸 잡으려고 하면은 카서스 오고 카르마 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똑똑히 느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는 구원자가 아니다. 정당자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전쟁.
아, 1대1 라인전을 할 수가 없네. 자꾸 누가 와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좋아. 우리는 모두 늑대다.
내게 복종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다.
라스리안 온디.
아, 아쉽네. 이거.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래도 제드한테 죽기 전에 딜을 다 하고 죽어가지고 진짜 다행이네. 위쪽에 와드가 없을 텐데. 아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나.
전쟁이 아름다운 영원한 전쟁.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 더블 킬.
<laughs> 카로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인간 아니 모든 것을 파괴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다. 망치는 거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를 잡고 2차를 빠르게 밀어야겠다. 이거 일부러 시간 끈 거거든? 플래시 없는 척. 뭐야, 잭스 저기 있는데? 아타가 먹자. 테텔. 얘들아, 빼자, 빼자, 빼자. 나 top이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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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top, top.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밀고 죽자.
평온한 감옥에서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죽으면 게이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드 온다, 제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맞네. 아, 제드 플래시로 복수하는 거 봐라, 이거. <laughs> 원시까지 갈까, 그냥?
이건 내 거야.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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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아군이 더블 kill,
네.
triple kill,
Nice.
살고 지배하고 지배당하거나
quadra kill.
<laughs> Nice, nice. 벼락폭풍검, 그 다음에 쇼진, 월식. 진짜 세긴 하겠다.
고향
기본 공격력이 323이네.
주
아, 근데 이거 잭스 상대로 벼락폭풍검이 왜 좋은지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아, 이거 상대가 너무 개입이 심했어가지고 상황이 잘 안 나왔네. 근데 카오스 분명히 올 텐데.
왕좌 뒤에
카오스 올 거야, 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레오나 형.
집중하세요.
오, 아, 레오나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잭스 가라 해가지고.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카오스 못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화신.
오, 와우.
사, 엘라사, 티리.
극딜 랭가. 극딜 랭가 강력하다.
집중하세요.
아이고, 랭가 죽었으니까 방어해주러 가자.
낡은 증거를 없애기 위해 우리가 휘두르는 활력을 방해하지만 못하도록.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좋았고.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갈까?
신과 왕도 내가 실컷 괴롭혀주마.
블랑이 형 나랑 똑같은 생각 하는구나. 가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때 돌아와야 할 텐데.
하하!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laughs> 제드 노스펠.
학살 중입니다.
이 형 화 많이 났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언제?
아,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적 트리플 킬.
장로 무조건 먹어야 된다.
안녕하세요. 그 정도로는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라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능력이라는 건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어.
Triple kill. Quadra kill.
제발 펜타 주세요 잭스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되나요? 아, 이게 펜타가 안되네 씨. 유미까지 잡으면 된다. 유미까지 제발 나 펜타킬 줘. 제발 진짜로 부탁할게. 나 진짜 펜타 하고 싶어. 유미야! <laughs> 간다 진짜. 아, 나 언제까지 쿼드라킬 장인해야 돼 진짜로. 아, 나 미치겠네. 미드 가자, 미드. 잭스만 잡으면 되는데.
나! <laughs> 와! 와, 드디어! 야, 펜타했어. <laughs> 아, 진짜 고맙다. 렌가요. 와, 이거 진짜 얼마만에 pentakill이냐, 진짜. 와, 드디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또 잡았어. <laughs> 고마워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와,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 와, <laughs> 진짜 펜타킬. 나 펜타킬 할 줄 몰랐어, 진짜. 와, 감사합니다. 아, 다 잘해줬는데. 한 표가 없네. 미안하다, 레오나. 일단은 딜량 2등이야, 딜량 2등. 딜량 2등, 받은 피량 2등. 아니, 어떻게 해야 된 게 <laughs> 벼락폭풍검 가가지고 <laughs> 펜타킬 아니. 이런 뜻깊은 날이 될 줄을 몰랐네.
경기장이다!